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른 목소리를 전달하는 채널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오늘 검찰에서요, 사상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이름을 말해서는 안 되는 그 사람의 집을 압수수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직 법무부 장관의 자택이 검찰에게 압수수색을 당하는 일은 사상 초유의 일이거든요. 이제 정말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거의 해외 토픽감이에요. 검찰은 오늘 최근 문제가 되었던 조국 장관 자녀에 관련한 표창장 문제 등 증거를 찾기 위해서 10시간 이상 압수수색을 벌였다고 합니다. 아침 9시에 시작되었던 압수수색이 저녁 8시에 이르기까지 총 11시간가량 진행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법조계에서도 이를 두고 상당히 이례적이라며 놀랐다고 합니다. 이 초유의 사건을 두고 일본 아사히 TV에서도 취재를 왔었고, 국격 살살 녹습니다. 그죠? 유튜브 방송가들은 물론이고 인근 주민들도 수십 명 이상 몰려가지고 북새통을 이뤘다고 합니다. 한편 검찰의 기가 막힌 타이밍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미국 순방 나간 지 하루 만에, 그리고 조국이 출근한 거 확인한 뒤에 자택 압수수색을 감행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참, 이 웃음이 나오는데, 야, 참 그래도 장관식이나 하는 사람의 집이 압수수색을 당한다는 걸 보니까 제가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자, 이게 어쩌다가 일이 이 지경까지 이르렀느냐. 처음에 그래도 검찰에서 예의를 차려가지고 직접 출석해서 조사받으라고 계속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조국 부인인 정경심 씨가 계속 소환에 불응을 하면서 무슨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둥 자꾸 시간을 끌고 증거인멸이 의심되는 행위들을 하니까 결국은 이런 일까지 벌어진 겁니다. 검찰이 법무부 장관의 집을 압수수색하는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진 것이죠. 자, 물론 최근 검찰의 이 놀라운 행보를 보면서 사람들의 의견이 다양하게 나눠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우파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쨌거나 좋은 일이니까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 환호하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여전히 검찰 조직을 의심하고 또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물론 저는 두 가지 의견 모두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단 법조계 관련 전문가들이나 정계 관련 인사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일단 현재로서는 그래도 분명히 검찰이 어느 정도 적극성을 띠고 칼을 빼들기는 빼드는 모양새더라고요. 쉽게 말해서 독이 올랐다는 것입니다. 왜냐? 문재인과 조국이 허구한 날 말하는 검찰 개혁의 요지가 뭡니까? 공수처, 즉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라는 게 만들어져가지고 자기들 입맛대로 상급 검찰을 하나 더 만들고 특수수사기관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자기들 입맛대로 조직을 구성하고 검찰 권한을 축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본인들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다는 겁니다. 지금의 검찰은 껍데기뿐인 허수아비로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어설프게 권력 앞에 엎드린다고 제대로 칼을 안 빼들고 덤볐다가는 조만간 본인들도 몇 년 내로 모가지가 날아가게 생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역대 어느 정권에서도 검찰총장이 물론 임명해준 대통령에게 충성을 하지만 본인이 나고 자란 검찰 조직을 배신하면서까지 정권에 충성하는 경우는 또 없었다는 소리도 있더라고요. 한번 흥미롭게 생각해 보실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사건을 겪은 조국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읽어보시면 이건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강제 수사당하는 국민들의 심정을 절실히 느꼈으며 나는 끝까지 소임을 다하겠다. 시련을 견뎌내겠다. 뭐 이런 소리를 했더라고요. 야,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이거는. 저 뻔뻔한 멘탈, 자기 합리화하는 거 한번 보세요. 그죠? 저 정도는 돼야지 본인 말 맞다나 사회주의를 신봉하는 붉은 혁명전사 될 자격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게 내가 저쪽 사람들을 안 된다 안 된다 했던 이유가 쟤네들 심리를 제가 잘 알기 때문이에요. 저쪽 애들은 지금도 머릿속에서 지들은 약자입니다. 장관 달고 대통령 달고 청와대 비서관 달았는데도 지들이 약자고 서민이라니까. 거대한 권력, 부당한 기득권 세력에 맞서 싸우는 정의로운 대학생, 혁명전사, 시민운동가라고 아직까지도 본인들 스스로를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런 말과 행동이 가능한 거예요. 자기 자신까지 스스로 속이면서 술 한잔 안 마시고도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으로 취할 수가 있는 애들입니다. 술을 안 먹고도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애들이 취해버린다니까. 쟤들은 어른이 아니에요. 뭔가 머릿속에 있는 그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자체가 뭔가 꼬여버린 거지. 애들이. 안에 고리가 나사가 바뀌어버린 거야. 민주당에서도 공식적으로는 예상된 결과일 뿐이다 또는 무리한 압수수색이다 라고 비판을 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일단 지금은 지켜보자, 부인이 구속되면 사퇴 목소리도 나올 것이다 라고 걱정스러운 우려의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물론 이런 것까지도 아직까지도 이제 뭐 쇼다, 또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도 물론 많으시고 사실 저도 마음 한켠에 또 그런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만 그래도 지금 이 상황 정도면 그래도 저쪽에서도 충분히 지금 흔들리고 있고 데미지를 어느 정도 느끼고 있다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문재인 정부의 공수처 개혁을 가만히 냅뒀다가는 대한민국은 정말로 좌파 독재 국가로 흘러갈 뿐만 아니라 검찰 본인들도 수년 내로 허수아비 신세로 전락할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검찰의 양심이라든지 무슨 우리가 뭐 초등학생도 아니고 검찰의 양심이라든지 윤석열 총장의 영웅심 같은 거에 우리가 기대자는 게 절대 아니고 대한민국 검찰이 그래도 스스로의 무덤을 팔 만큼 그렇게까지 바보 등신은 아닐 거다라는 합리적인 이기심에 우리가 희망을 걸어보자는 겁니다. 한편 검찰은 아주대, 충북대, 이화여대, 연세대 등등 여러 가지 대학교들을 전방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또 압수수색을 털었습니다. 확실히 이 정도면 칼을 빼든 거는 맞고 사건이 굉장히 흥미롭게 돌아가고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한편 대한민국의 위대한 SF 판타지 소설 작가인 공지영 작가님 역시 이번 사건을 두고 검찰 쿠데타를 막아야 된다라며 이 와중에도 쉴드를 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쪽이 옳고 그른 건지 피아 식별 충분히 되시죠? 이거 한 방이면 200% 이해됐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분이 말하는 거에 반대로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뭐 오죽했으면 민주당원 게시판에서조차도, 민주당 게시판에서조차도 최근 조국 사건을 두고 비판의 목소리, 자성의 목소리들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 사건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심각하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만약 똑같은 수준의 부정부패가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일어났었으면 진짜 나라 10번도 넘게 뒤집어졌을 겁니다. 분명히. 국민들의 좌편향이 너무나도 심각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기초적인 가치 판단이 안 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직도 이게 이 정도로밖에 떠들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심각하게 우리가 이 사건을 바라보자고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또 힘든 월요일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도 또 행복한 또 일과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